쓰러진 친구를 두고 남기면 못하나. 슬피 우는 나를 두고 나같이 행복하랴. 친구야 인생은 어울려가는 길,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어머나, 많이 벌었어요? 가방에 봄꽃이 폈습니다. 이 한 세상 살아갈 때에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뻔한 추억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친구야 서로 마라 서로 마라. 어서오세요. 이 마음이 새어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친구야 서로 마라 서로 마라. 안녕하세요. 이 마음이 새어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차렷 경례. 이야, 잠깐 어디서 왔는지 몰라도 내 맘에 쏙 드네. 쏙 들어. 야, 세상에. 아니 젊은 언니 오빠들 보는 것도 좋긴 잘해. 그럼 나 끝낼 때까지 가지 말어. 가기만 해봐. <laughs> 그래, 앉아요, 앉아. 이런데 봤어? 누가 거지집 와가지고 방석 깔아놓는데 봤어요? 못 봤지? 거기다가 저렇게 따뜻한 인삼차야, 인삼차. 저거 지리산 가고 내가 직접 캔 거거든. 그래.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 앉으라고, 앉으셔. 막. 어? 그래요. 오빠 서 있는 남자. 그거는 우리 서 있는 남자 좋아하는 사람 있다? 우리 향다리 품바님. 우리 향다리 품바님은 꼭 서 있는 남자를 좋아해. <laughs> 희한해. 나는 그런 거 잘 몰라. 그냥. 그냥 대접 차원에서 앉아. 짝꿍이구나, 둘이. 쌍쌍이 왔네. 다 짝들 있어. 만들어 갖고 온 거야? 즉석? 언니 이따 남아서 나한테 비결 좀 가르쳐주고 가라. 아니, 나도 올해는 소원이, 나도 짝꿍 하나 만드는 게 소원인데. 야, 세상이 저렇게 나란히 와갖고. 아, 부럽기도 하다. 굴? 굴은 나 매일 먹어. 야, 인물 좋다. 그래, 성격도 좋고. 오빠 이따 전화번호 가르쳐줄게. 010-4474-0021. 요리 전화하면 돼. 알았죠? 단장님 거야. 왜냐면은 일단 나는 우리 단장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거든. 응? 남자를 만나더라도. 그러니까 우리 저기 전화번호 있지요? 둘이 전화하면 돼. 나 진짜 한번 만나보고 싶다. <laughs> 어? 오빠는 또 왜? 엄마 오빠 왜 손 들었어? 나랑 어젯밤에 잠도 안 자고 나를 기다리더라고. 내가 어저께 부천에서 오니까 12시, 12시인데 잠이 안 오더래. 나 보러 왔는데 내가 없어갖고 잠이 안 왔대야. 그래갖고 막걸리를 딱 끓여놓으니까 자기도 한 잔 먹어야 잘 것 같더라고. 같이 우리 둘이 막걸리 먹고 잤어. <laughs> 근데 또 손을 들면 어떡해. <laughs> 안 되지. 응, 응. 또 손 들면 안 되지. 나 새로운 남자 한번 볼라 그래야. 응. 자, 꼭 전화번호 줬으면 좋겠네. 자, 조금씩 찬찬히 조금씩 신나게 한번 가볼라 그래요. 자, 니마 주세요.
가지 말아요. 가지 말아요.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가지 마요. 날 두고 가지 말아요. 이내 몸은 맞지 않아요. 무정한 사람아 약속할 세월 속에 청춘의 흰머리 하나씩 늘어만 가네. 니마 아니마 나의 니마 다지는 마음. 가지마오. 나를 두고 가지마오. 백년을 살자고 맹세했고 변한다면 나는 너의 날 두고 가지 말아요. 이내 몸은 맞지 않아요. 무정한 사람아 약속할 세월 속에 청춘의 흰머리 하나씩 늘어만 가네. 니마 아니마 나의 니마 다지는 마음. 무정한 사람아 약속할 세월 속에 청춘의 흰머리 하나씩 만나네 니마 아니마 나의 니마 가지를 마요. 아니 왜들 그냥 가시냐? 신나보자. 그래, 오케이. 어서오세요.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니도 말을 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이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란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는지 지금도 잊지 못해요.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니도 말을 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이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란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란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차렷 경례. 어디서 했어요? 난 또 뭐 향단이도 찾고 노랭이도 찾고 이런 줄 알았더니 나를 향단인 줄 알고 옷을 노란 걸 입었으니까 노랭이라는 거지? 아유, 나 미연이여라. 아유. 우리 향단이 분만이 손만 한번 흔들어줘봐요. 나 사실은 짝퉁이야, 짝퉁. 향단이 짝퉁. <laughs> 짝퉁인데 나 노래하면서 궁금한 게 뭐냐면 어디 동네에서 왔어요? 어? 서산. 어? 군산? 승산. 그게 어디예요? 서산, 승산? 아, 서산이요? 아니, 나잖아. 아니, 이사 가고 싶어서 그래. 그 동네는 왜 그런지 보니까 봐봐봐요. 언니들도 다 이쁘고 오빠들도 너무 잘생겼잖아. 그 동네 가면 혹시 장가 못 간 형이 있으면 나한테 연락해요. 그럼. 아니, 딱 보기에도 나가. 그렇지. 사람 일단 눈은 높아야 돼. 내 눈높이에 맞춰 살아야지.
저기 우리 향단님, 미연님.
향단님 아니고. 네.
아, 제가 계속 눈에 거실르는데 5만 원짜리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5만 원짜리 서산이요.
어머나! 서산.
아까 여기 백댄서까지 계시던데.
나는 있잖아. 진짜 그 동네로 이사 가고 싶다. 너무 멋있는 오빠들이. 감사합니다. 최고야. 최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우, 나 지금 아까 5만 원짜리 주운 거 하나 있는데 감춰놓길 잘했네. <laughs> 아이고, 나 이거 감춰놓길 잘했어요. 너 맨 앞에다 갖다 놔야지. 맨 앞에다 하나. 아,
최고입니다. 최고야.
와우, 감사합니다. 아, 뭐가 있겠어 이런데 오늘 이게 최고지. 야, 5만 원의 행복이다. 그럼 내가 벌써 그럼 기분이 또 up되잖아. 오케이. 자, 신나게 하고 가겠습니다. 하고 더 갈게요. 이거 내 거야. 자, 신나게. 거리에 나서다 오늘따라 보고 싶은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추억에 젖어서 함께 춤을 추는데 쳤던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 아이 기분 좋아 죽었다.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아이 좋아라. 외로운 마음이면 마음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연잎을 밑에서 내 모습 돌아오면 싫어. 찌저리는 저 내 맘을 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너 내 마음 전해줘. 이 어디서 날아와 준다면 잊어버리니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휘양산 빨간 달도 내 마음 모를 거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외로운 마음이면 마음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점점을 내 모습 돌아가는 싫어. 정당비 실적이는 내 맘을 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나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내 맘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도 날아. 예쁜 좀 잊어버리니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이 옆 빨간 달도 내 맘 모를 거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와우, 세상에. 이제 오늘 큰일 났다. 오빠도 스타 됐다, 스타. 이거 전 세계적으로 다 나와. 유튜브 알잖아. 유튜브 방송. 향단의 TV 들어가면은 지금 나와. 그래요? 구독도 좀 해주고요. 에? 에? 또! 어머나, 나 오늘 생일이야. 아, 이거 가방에 넣어주면 안 될까요? <laughs> 나 오늘 생일이야. 아우, 나 진짜. 어머나, 세상에나. 어이구, 왜 그러셔? 이렇게 무리를 하고 그러실까? 어머나, 자, 기주, <laughs> 소중한 후원금 감사합니다. 시작! 체리, 체리, 회장님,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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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와, 따이야. 우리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멀리 계신 분들이 못 오시는데 이제 방송 보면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후원성 하나 하거든. 사진 찍게? 나와. 오빠 아까 여기 있잖아. 쪽팔린 거 다 달렸어 벌써. 근데 멋있다. 나도 만약에 어디 가든 남자가 너무 쭈삣쭈삣하면 진짜 그렇잖아. 이런 데 와서 진짜 시원하게 돈도 좀 써보고 시원하게 또 나와서 놀기도 하고 그래야지. 그런 남자가 멋있잖아. 저렇게 또 근데 스트레스 받아 갑자기 생각하니까. 그럴 바에는 혼자 사는 게 나아.
맞아.
그치? 나 서산으로 서산으로 이사 갈 거야. 서산으로. 나 서산 갈래.
서산 최고.
예, 서산 무슨 동이에요, 거기가?
동문동.
어?
동문동.
공문동? 가깝잖아. 우리 서산에 고북에도 고북.
아, 예.
고북?
해미.
해미 고북. 우리가 11월 달에 그 알타리 축제 하잖아요. 그때도 우리 갔었거든. 내년 국화축제하고 알타리 축제 할 때 내년에 꼭 오셔. 그리고 좀 이따가 저기 남당리 가면 또 새조기 축제 하잖아. 거기도 먹으러 오셔. 갔다 갔다 하다 보면 우리 자주 볼 거야 이제. 그럼 이웃사촌이지 뭐. 시집 갈 필요가 없다 내가 가만 볼게. 이웃이잖아. 이웃이게 좋잖아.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요즘 입만 나불나불거려. <laughs> 아 이제. 야 그래 이것저것 해야지. 나왔으면 안 그래요. 나가 사실은 잘하는 건 별로 없어. 어? 남들 보면은 막 노래도 잘하고 가위도 잘 치고 깽가리도 잘하고 막 강구도 잘 치고 다 하는데 나는 사실 그런 건 잘 못해. 노래도 안 되고. 근데 단지 하나 요거 하나 있잖아요. 얼굴 하나 입고 나왔거든. <laughs> 맞죠? 이거 하나면 됐지 뭐. 여자가 이건 다 못해도 용서가 되잖아. 응.
저기 충청도 사투리로 그 말을 딱 한마디 보내. 말하면 뭐디요?
그래 말해 뭐여. 그 말하면 뭐여. 아유 정말 아유 그냥 얼굴 하나면 됐지 뭘. <laughs> 말해 뭐여 그자. 그래. 그래서 님의 등불 남자라는 이유까지 두고 한꺼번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공기 스칠라 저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날가 스칠라 하나밖에 없는 내 님이여 불러주면서 자기의 등에가 이래 등에 등에가.
세상이 바람 불어도 당신 거센 눈물 하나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세월 따라 변한 게 얼굴이더냐. 강을 따라 흘러가는 가는 세월이야요. 내 영혼을 씌워 사랑하니 볼까 두려워 상도에 숨긴다. 님의 등뒤에 숨긴다. 세상이 바람 불어도 거센 바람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어서오세요. 나 남자라는 이유로 이나 웃으면서 세상에 살면서도 말과 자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 너는 슬픔을 간직하고 신하게 멍하니 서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라는 이유로 울어주고 이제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자, 즐거운 내일이요. 다음 노래입니다. 어서 오세요. 나만의 좋은 사랑을 하면서도 내 사랑이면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 미소를 짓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사랑은 이유로 물 젖어지는 그 세월이 너무 길어서 언제 한번 그런 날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사랑은 이유로 물 젖어지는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차렷! 경례.